짜잔! 신랑 신부 같죠? 이거는 소피아, 이거는 소피아 미래의 남친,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<laughs>
어. 은아티비. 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소피아.
은아티비의 샤비나야.
요새는 말랑이가 유행이죠?
네, 맞아요. 그래서 저희는 말랑이의 조상님인 고전 말랑이 만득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네.
와! 재료는 되게 간단합니다. 소개해 주시죠.
집에 굴러다니는 전분가루, 집에 굴러다니는 털실, 집에 굴러다니는 풍선, 집에 굴러다니는 눈 스티커.
없어도 돼요.
마카로 그려주세요.
음.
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에 굴러다니는 페트병 잘라서 만든 깔때기.
깔때기가 있으신 분들은 직접 그냥 깔때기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네. 찡긋!
자, 그럼 바로 만들어 볼까요?
네.
일단 풍선 색깔 뭘로 하실래요?
나는 아무리 봐도 무슨 색깔일 것 같아. 내 마음처럼 하얘.
하양에 하양은 좀 이상하지 않을까?
어?
하양에 하양.
어, 그러게? 하양이 그럼 내 상징색인 핑크로 쓰자.
핑크. 그럼 난 하양 쓸게. 고마워.
어?
어.
어.
휘리리?
눈이 흰색이야, 근데.
알겠어. 그러면 내가 특별히 파랑으로 할게.
초록이 안 되니까?
아니, 태극기 만들라고.
그럼 내가 빨강으로 해줄까?
아니?
찡긋! 깔때기에 풍선을 꽂아볼게요. 야, 어.
여러분, 이거 꽂다 찢어질 수 있어요, 풍선이. 제가 겪어봤어요. 꼭다리 여기면 찌.
저도요.
자, 이제 넣으면 됩니다. 감자 전분. 이거 남은 건 제가 먹을 생각입니다.
응?
네, 넣어주시죠.
죄송합니다.
이래서 약간 풍선 바람 불고 해야 되는 건데.
안 들어가?
숟가락이 필요하잖아요.
젓가락이야.
젓가락?
어, 숟가락 뒷부분에 찔렀었는데, 예전에.
응. 약간 눈 밟는 소리가 나요.
색깔도 눈이고, 느낌도 눈이에요.
느낌도 눈이야? 만져봤니?
예전에 만들기 할 때 손에 튀어, 튀어갖고 그거 뿌드득 하면서 만져봤어요.
어, 스톱. 더 넣으면 다 안 들어가겠어.
안 될 것 같아.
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 넣죠?
힘내라 힘! 힘내라 힘! 됐어요?
가루가 보여요.
응.
어디요?
이거를 들어올 때마다 여기를 계속 눌러주면 더 잘 들어가지는 것 같아요.
네.
이제 묶을까요?
네.
좀 더 안 넣어도 돼?
네.
좀 더 넣어.
조, 조금 더 넣는 게 낫지 않아?
아니, 아니야. 제가 밀가루 이거 만들기 만들 때 예전에 만들 때 겪어본 건데 밀가루 너무 많이 넣어서 터졌어요.
음. 어머, 힘드셨겠다.
네. 제가 청소 안 했어요. 아, 기분 좋아.
이제 머리카락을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
찡긋!
이젠 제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와, 이 색깔 하니까 갑자기 흰색, 흰색이 쓰고 싶어졌어, 털실이. 두 번째 하니까 좀 더 쉽네요, 첫 번째보다.
전 예전에 밀가루 조금 넣고 다 튀겨, 튀겨갖고 이모가 해줬어요.
어머, 그렇군요. 안 됐어요.
네. 우와, 흰색이다, 풍선이. 하늘색인가? 왜 풍선이 흰색같이 보이는지 모르겠네.
어머나, 떨어진 밀가루, 아, 밀가루입니다. 감자 전분이. 조금씩만 넣어서 더 들어갈 때까지 넣어봅시다. 이걸 이렇게 해서 꾹꾹 누르면 되고요. 처음에 넣을 때는 젓가락을 쓰면 좀 더 편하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. 안 쓰면 힘들게 넣으시면 됩니다.
숟가락 써도 돼요. 숟가락 뒷부분에 다다다다.
이게 좋은 이유가 젓가락을 써도 감자 전분이라서 엄마한테 안 혼나요. <laughs>
왜?
슬라임을 넣는데 젓가락을 쓰면 엄마한테 혼나지 않을까요?
아.
터지겠다.
왜 이게 터지겠다고 생각해?
아, 그냥 풍선이 늘어나는구나 생각을 해보니까.
응. 아직 안 부러진 상태인데.
그렇구만. 뭐 부러진 상태면 터져.
부러진 상태면 엄청 크지 않을까? 대왕 만득이.
감자전분 여기에 있어야 되잖아. 엄청 큰 풍선 있잖아요.
음, 네.
네.
그걸로 한 상태에서 감자 전분도 한 열 봉지는 좀 넣어.
적어도 열 봉지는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? 그걸로 하면?
넌 너무 스트레스 풀고 있는 것 같은데, 옆에서. 맞지?
예쁘다.
저기 옆에서 제 혼자만 놀아요.
딴딴딴딴따다단. 딴딴딴딴따다단. 난 해봐도 도움이 안 되니까 놀고 있는 거야. 방해 안 하는 게 도움이랬어, 아빠가.
그건 인정.
난 열심히 놀아야지. 납작이.
풍선이 약간 하늘색이 된 느낌이네요.
저는 그냥 원래 색깔인데요. 그러게요? 진짜 약간 흰색 있는 느낌이네요. 약간 더 연해진 느낌이에요.
한번 닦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이거 닦아야 되나요?
또 목욕시켜요?
네. 밀, 여기 감자 전분이 너무 많이 묻었어요.
저도요.
얘는 하늘색이 됐다고요.
저는 그냥 깨끗하게 하려고요.
딱.
아우, 스트레스가 잘 풀려요.
겨울에 춥게 해서 밟으면 겨울의 느낌을, 눈을 감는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.
그렇네. 찡긋!
면을 해봐줍니다. 저는 동그라미를.
동그라미 모양을 잡고 눈싸움을 합니다.
데미지 별로 없어. 이게 얼마나 더 큰데.
그렇네.
그러니까 좀 더 넣어도 된댔잖아.
아, 그래도 작은 게 편해. 나
자, 이제 머리카락을 정합시다. 뭐 하실래요?
흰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? 빨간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?
얘는 둘 다 괜찮을 것 같아. 얘는 빨강이 잘 어울릴 것 같아? 흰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?
흰색.
난 흰색 할게.
빨강.
내 손가락을 준비해줍니다. 손가락과 함께 감아줍니다. 한번 감아주고 매듭을 여기다가 뒤에서 온 거를 넣어서 묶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두세 번 정도 묶어주시면 돼요. 꽉, 이렇게 꽉 묶어주면 됩니다. 저는 머리숱이 매우 없네요. 아, 그냥 좀 많이 할 걸 그랬나?
리본이다.
이렇게 이 상태로 써서 리본을 해도 되고,
제가 하려던 건데요.
저는 머리카락을 만들어줄게요.
네.
아, 완벽해. 이 정도로 조금 머리숱이라니 너무 이쁜걸? <laughs> 이 상태로 한번 넣어서, 응?
한번 넣어서 하고, 응.
넣어서 약간 당긴 후에 여기에 걸어줍니다.
네.
걸어준 후에 잡고 쭉 당겨 주면은 잘못됐어.
음,
안 돼. 일단 어떤 식으로 당기는지 아실 거니까 안다고 믿을게요. 이걸 끝까지 여기에 붙여야 됩니다. 알죠, 그거는?
네. 저는 아래로 내려가도 돼요. 리본이어서.
리본도 끝에 있는 게 예쁘긴 하잖아요. 이게 리본 됐는데 약간 잘린 리본.
그쵸?
<laughs> 왜 난 잘린 리본이 보이냐?
그러게.
머리숱이 하도 없다 보니 리본으로 보이는데요, 이제?
아이고.
<laughs> 아이고, 나왔어. 이거 끝에 풀릴 수 있으니까 끝에도 한번 묶어줄게요. 이렇게. 그래서
네. 하면은 앞머리가 생겼어요.
음? 머리카락? 이라고 의심되지만 머리카락입니다.
머리카락인지 아닌지가 의심되지만 사실 머리카락.
라라라라라라라. 그리고 끝에는 잘라주면 되는데요. 저는 안 자를게요. 자르면 더 없어 보일 것 같아.
잘라.
헉, 자르라니! 잘라주고요. 다듬으실 분들은 다듬어 주시면 되는데 너무 없어서 다듬기도 좀 미안해지기 때문에 저는 안 다듬을게요.
찡긋! 짠! 리본이 완성돼서 왔어요.
오, 이쁘네요.
제가 만든 게 아니라서 그래요.
어쩐지 이쁘더라. 아, 이거 눈썹으로 하고 여기 밑에다 눈 두 개 붙이면 되는 거 맞지? 눈을 골라봅시다.
네.
이거 마음에 드는데?
저 골랐어요.
뭔데요?
이거요.
이쁘네. 나 이거 하고 싶어.
방향.
하지만 어, 그래, 이거 하자.
잘 어울릴 것 같은데.
눈이 짝짝이가 돼버렸어. 됐다!
포기.
짜잔!
입, 입 있는 거예요. 짜잔! 신랑 신부 같죠? 이거는 소피아. 이거는 소피아 미래의 남친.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.
어.
<laughs> 소피아 씨 안녕하세요. 큰 리본을 달았네요. 마음에 드세요?
네.
네 남자친구야.
찡긋!
오늘 이렇게 고전 말랑이인 만득이를 만들어봤어요.
네.
다음 시간에는 말랑이 만들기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네.
구독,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?
클릭!